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RF온라인에서의 제가 정말 궁금했었던 이 치명타 관련 실험을 한 가지 해왔습니다. 네, 첫 번째가 치명타 피해율이 얼마나 잘 적용이 되는지랑 그 다음에 치명타 확률에 관련돼서 얼마나 올렸을 때 몇 번 정도 터지는지 퍼니셔 기준에서 스킬이 아니라 평타로 실험을 해왔고요. 데미지 계산 관련해서는 피니시 버프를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실험을 해왔습니다. 먼저 데미지 관련 치명타 피해율 관련해서는 이 횟수에 대한 실행 횟수를 좀 더 많이 가져가는 게 맞기는 한데, 네, 데미지 증가폭이 있는지 없는지만 좀 확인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 간략하게만 보려고 한 100번 정도만 실험을 해왔어요. 평타 관련돼서의 데미지 평균값만 한번 볼게요. 2508의 데미지에서 이제 치명타 피해율 12.7%, 네, 치명타 피해 152짜리를 보게 됐을 때 3882가 나왔거든요. 제가 일단 기본적으로 치명타가 터지면 어느 정도의 데미지가 나오는지를 알고 싶어서 네, 기본 값에서의 치명타 피해 값을 빼고 여기에서 12.7%가 적용되기 전의 값을 비교해보면 대략 한 3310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치명댐을 비교해보면 2508 정도에서 한 번에 3300으로 뛰는 대략적으로 32%의 증가폭이 있다라 보시면 되고, 제가 봤을 땐 치명타가 터지면 30%의 추가 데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 치명타 데미지 3310에서 치명타 피해율 22.7%를 더하게 되면 얘도 한 4061 정도가 나오게 되는데, 치명타 피해를 뺀 값이 4061이면 이게 어느 정도 다른 값이 적용이 돼가지고 이렇게 좀 합산되는 것 같은데, 거기 안에서는 뭐 일반 PB 증가 퍼센트라든지 아니면 피해 증가율 퍼센테이지 포함돼가지고 어찌어찌 된 게 이 정도 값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기본 요 치명타 피해에다가 피해율도 20% 정도는 적용이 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나중에 치명타가 잘 터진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 피해율 퍼센트 옵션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일단은 피해율 퍼센테이지에서 있어서도 이 물약 있죠? 크리티컬 부스트 피해율 10%짜리를 비교해서 요걸 실험했던 건데 요게 잘 적용이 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치명타 피해율 12.7%가 적용된 요 값에서의 10% 증가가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데미지에서의 10% 추가 데미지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치명타 피해율 말고 이제는 치명타 확률에 대해서의 실험인데요. 이게 아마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치명타 확률 관련해서의 몬스터는 폐기층 3층에 45레벨짜리 몬스터로 실험을 해왔고요. 너무 높은 몬스터를 사냥하게 되면 애초에 몬스터가 가지고 있는 치명타 저항 때문에 내 확률 계산이 제대로 안 될 것 같아서 좀 낮은 몬스터로 실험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최소 치명타 확률 450에다가 최대 600짜리로 해서 실험을 해왔고, 데미지 관련돼서는 제가 100번을 실험을 했지만 이 치명타 확률 관련해서는 1000번을 실험을 해왔습니다. 네, 총 지금 1000번까지가 되어 있죠. 여기에서 1번이라고 써있는 게 기본 데미지, 일반 데미지고 2번 써있는 게 치명타 데미지거든요. 그래서 치명타 데미지를 계산해봤을 때 각각의 1000대당 치확 451 때는 282회, 28.2%고 치확 534에서는 330회, 33% 정도로서 치명타 확률 84당 4.8% 정도가 증가를 했습니다. 이걸 따지고 보면 치명타 확률 1당 0.05.7% 정도가 증가를 한 부분이고, 근데 이렇게 증가는 잘 되긴 했거든요. 근데 뒤에서의 이제 66 정도를 증가시킨 치확 600을 맞췄을 때 있어서는 2%밖에는 상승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앞에서 이거 올렸을 때보다는 좀 더 적은 치명타 확률 1당 0.03% 정도가 적용이 된 건데, 만약에 몬스터의 치명타 저항이 있다라고 하면 사실 여기서의 증가폭보다 여기서가 좀 더 적었어야 돼요. 근데 여기 위에서가 적었다라고 하는 거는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한 개밖에 없긴 하거든요. 가능성이 제일 높은 게 극대화 데미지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래 일반 데미지랑 치명타 데미지 두 개만 있다라고 하면 확실하게 확률이 계산하기 좀 쉽기는 한데, 이 안에서의 극대화 확률이 붙어있기 때문에 저희가 평타 일반 데미지가 아니면은 치명타 혹은 극대화 데미지가 적용이 될 수도 있어요. 이 상황에서 극대화 데미지가 좀 더 잘 떠가지고 치명타가 덜 떴다라고 하는 거 외에는 좀 이유를 찾기가 많이 힘듭니다. 이쪽에서 제가 이제 잘못 봤나 해가지고 영상을 지금 한 세네 번 정도를 더 돌려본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결과값이 나왔다. 근데 어찌됐건 여기서 결과 말고 제가 총 이 치명타 확률을 150으로 올렸을 때의 퍼센테이지가 얼마나 올랐는지 요 평균값을 한번 계산을 해보니까 거의 이제 치명타 확률 1당 0.045% 정도의 증가를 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물론 제가 정답이 아닐 수가 있기는 해요. 뭐 이 이후에 좀 더 추가적으로 올려보면 되긴 하겠지만, 일단은 저희 서버 랭커이신 피스님의 결과를 봤을 때도 이 피스님도 이제 치명타 확률을 600을 맞춰 놓은 상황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상황을 봤을 때 있어가지고 치명타 확률 10당 0.45%의 증가가 있고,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이 1%를 증가시킨다 했을 때는 치명타 확률 22.2 정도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한 22당 1% 정도라 보시면 되고요. 이게 이제 100대당 한 대 터질 그런 가능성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치명타 확률 100을 맞추게 되면 4.5% 정도의 증가폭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탈릭으로 비교해 봤을 때 공격력 30에다가 치명타 적중 30이라서 요걸 동등하게 비교를 해봤을 때 요거를 적중으로 다시 한번 바꿔놓을게요. 여러분들 비교하기 쉽게. 치명타 적중 대략적으로 한 60당에 3% 정도의 확률, 이 3%면 100대당 3번 이제 터질 가능성이고요. 그 다음에 060이면 01에 평타 1 정도 데미지 계산이 나왔었기 때문에 100대를 때렸을 때에 대략적으로 총 6000 데미지 정도의 증가폭이 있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계산해 봤을 때 한 대당 2000 데미지 정도 이상의 증가폭이 있어야지만 공격력보다는 좀 더 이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 대당 2000 데미지 이상의 증가폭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치명타 적중을 끼시고, 아니다 나는 그 정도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냥 공격력을 끼시는 게 평균적인 데미지에서 이점이 좀 있다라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일단은 치명타 피해율 잘 적용되는 부분이고, 치명타 적중에 대해서는 대략 한 치명타 적중 1당 0.045% 정도, 네, 올라간다라 보시면 되니까 어찌됐건 여러분들이 이 컬렉션이나 이런 거에서는 다 올려주시는 게 좋기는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어찌됐건 여기서도 전설 등급을 빠르게 찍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최대한 치명타 피해 쪽보다는 저는 효율적으로 가시려면 치명타 적중이나 치명타 피해 증가율 쪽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치명타에 대한 효율 한번 보시고 네, 앞으로 좀 더 높은 치명타 적중 한번 맞춰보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